자, 안녕하세요. 네. 자, 책은 57쪽일 것 같아요. 57쪽. 맞나? 맞죠? 57쪽에 197번까지 했었을 겁니다. 자, 198번 우리 근무 성적 평정. 우리 그 채용시험은 모두 5개의 필수 요소가 있는 건 아시죠? 하나가 타당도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가 신뢰도가 있어야 되고, 또 객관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실용도 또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난이도. 그래서 이렇게 크게 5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뭐 신뢰도하고 객관도의 차이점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점수를 매기는 사람 입장이라면 어때? A라는 시험지를, 그러니까 시험지를 A라는 교수가 매기고 B라는 교수가 매겼어. 그 결과 똑같이 나와. 이제 객관도가 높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시험지를 오전에 시험 매기고, 그 다음에 오후에 점수를 매겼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신뢰도가 높다. 이렇게 표현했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신뢰도를 높이려면 한 사람이 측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했고, 객관도를 높이려면 여러 사람이 측정해서 그 평균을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비해서 우리 타당도는 기준이 뭐였었냐면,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라고 한다면 근무 성적, 근무 평정이요. 근무 평정하고 시험 성적이 일치가 돼야. 일치가 됐어. 그러면 이거는 타당도가 높은 시험지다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요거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겁니다. 자, 198번 보시면 채용시험 시 근무 성적 평정 점수를 통해서 측정할 수 있는 거는 타당도죠. 당연히 타당도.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199번. 자, 우리 이거는 이제 단어들이에요. 단어의 뜻을 이해를 좀 하시면 되는데, 자, 동일한 등급에서 직급, 직렬, 직군을 달리하는 직위로 횡적 이동을 하는 거야. 자, 이거는 여기에서 신경을 쓸 게 전보라는 단어가 있고 전직이라는 단어가 있다. 자, 전보는 직위가 변동되는 거죠. 결국 하는 일이 바뀌는 거야. 이걸 우리 전보라고 하는 거고, 전직은 직을 달리하는 거야. 직을 달리하는 거. 결국 뭐 보건직에서 간호직으로 가는 거, 뭐 간호직에서 보건직으로 가는 거. 그럼 이거는 그냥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시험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전직 시험에 합격을 하면 직을 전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보는 하는 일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1년에 한 번씩 바뀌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부서가 바뀐, 하는 일이 바뀌는 거니까 그런 거고. 그러면 승급은 뭐예요? 승급? 승급은 승진하고 다르죠. 승진은 뭐 말 그대로 승진하는 거고, 승급은 호봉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1년에 한 번씩 호봉이 올라가는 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승급은 자동적으로 되는 거다. 연수만 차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파견은 말 그대로 파견 나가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동일한 등급이야. 급은 똑같은데 직급, 직렬, 직군, 직을 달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전직이 되겠죠. 전보가 아니라. 그치? 그래서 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200번입니다. 우리 그 월급 보수 체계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있었지만 요건 좀 신경 써라. 자, 맨 처음이 연공급이 있었습니다. 연공급 하면은 생활급이죠. 이거는 연수에 따라서 이제 월급이 올라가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내가 공부한 지 꽤나 오래됐어. 그럼 월급을 좀 많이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